유튜브 채널을 시작할 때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보셨겠지만 정말 가장 어려운 건 바로 주제를 정하는 것입니다. 저 역시 처음 유튜브를 해보겠다고 마음먹었을 때 제일 먼저 부딪힌 벽이 어떤 주제를 다뤄야 할지 결정하는 문제였습니다. 솔직히 주변에서 유튜브로 성공한 분들을 보면 다들 너무 쉽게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제가 해보려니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있게 몇 가지 주제를 정해서 시작했습니다. 나름대로 정말 괜찮다고 생각한 주제들이었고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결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조회수는 거의 오르지 않았고 구독자도 늘지 않았습니다. 결국 몇 번의 실패를 통해 유튜브 채널은 처음부터 하나의 주제만 정해놓고 성공을 기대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주제를 시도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소 열 가지 정도의 주제를 정해놓고 각각의 영상을 만들어 올리는 방식으로 전략을 바꾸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생각지도 못한 주제 중 하나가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면서 빠르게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채널의 방향성을 그 주제로 집중했습니다. 유튜브 에이아이 반자동화로 영상을 제작한 지 이제 겨우 삼 주가 지났습니다. 그런데도 벌써 구독자 수가 이천 명을 넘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면서 시작했습니다. 과연 에이아이로 만든 영상이 시청자들에게 먹힐까? 사람들이 진짜 관심을 가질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해보니 결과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처음 영상을 올리고 나서 하루 이틀 지켜보는데 조회수가 천천히 오르더니 갑자기 확 치고 올라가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가능성을 느꼈습니다. 그 이후로는 더 자신감을 얻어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게 너무 벅찼습니다. 스크립트 짜고 녹음하고 영상 편집하고 자막까지 혼자 하다 보면 몇 날 며칠이 걸렸습니다. 콘텐츠의 질을 유지하면서도 꾸준히 업로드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영상 한두 개 올리는 것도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나서부터는 전혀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영상 하나를 만드는데 삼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그 삼 시간 안에 주제를 정하고 지피티를 활용해 스크립트를 구성하고 음성을 합성하고 간단한 영상 편집만 하면 됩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지피티에게 어떻게 질문할지를 미리 잘 구성하는 것입니다. 질문만 잘하면 지피티가 매우 풍부한 내용을 제공해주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영상 길이도 이전보다 훨씬 길어졌습니다. 예전에는 십 분짜리 영상을 만드는 것도 부담스러웠는데 지금은 한 시간 분량의 영상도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퀄리티 또한 예전보다 크게 개선됐습니다. 정보 전달뿐만 아니라 스토리텔링 요소를 넣어 시청자가 끝까지 시청할 수 있도록 구성하고 있습니다. 수익 역시 중요한 변화입니다. 아직 크지는 않지만 하루 스무 달러에서 서른 달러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월 단위로 계산하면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됩니다. 물론 아직은 안정적이지 않고 들쑥날쑥한 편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수익이 점점 증가하고 있으며 채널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유튜브 에이아이 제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주제 선정입니다. 사람들이 실제로 궁금해하고 검색해보고 싶어하는 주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한 주제가 아니라 흥미를 끌만한 깊이 있는 주제를 다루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역사적 사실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인물의 심리나 사회적 배경 등을 더 깊이 다루는 콘텐츠가 더욱 매력적입니다. 예전에는 유튜브 콘텐츠를 제대로 만들려면 반드시 팀이 필요했습니다. 기획자, 작가, 편집자, 디자이너, 성우 등 최소 서른네 명의 인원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에이아이 덕분에 혼자서도 충분히 고품질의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거의 모든 작업을 일정 수준 이상 해주기 때문에 저는 콘텐츠의 방향성을 잡고 최종적으로 간단한 편집과 확인만 하면 됩니다. 앞으로 저는 에이아이를 이용한 유튜브 영상 제작 노하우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에이아이를 활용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 다양한 방법을 여러분과 공유할 계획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많은 분들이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유튜브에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